안녕, 토실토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선물 후기를 <laughs> 또 가지고 왔는데 오늘의 선물 후기는 진짜 세 번째로 받는 아로 언니한테 선물 후기입니다. 아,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받는 아로 언니한테 선물 후기인데 <laughs> 이번에는 진짜 겁나 큰 택봉이 배달이 왔어요. 이렇게 택배로 배송이 됐고 진짜 엄청 빠른 배송이 됐더라고요. 그럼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칼을 가지고 왔고요. 여기 옆부분을 열어주려고 하는데 뭔가 위험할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영상을 끄고 잘라주고 오도록 할게요. 윗부분을 잘라주고 왔는데 진짜 아로 언니가 대박인 게 완전 짱인데 저도 이거 앞으로 조금 배워야겠어요. 우편, 아니, 택, 택봉에다 배송을 하다 보면 구겨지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아니 근데 아로 언니가 잠깐만 안 빼죠. <laughs> 요렇게 택배 상자 뭐지? 이거 살짝 자른 거를 이렇게 받침대로 하고 했더라고요. 진짜 이 부분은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아, 우와. 그래서 하나도 안 구겨졌어요. 그럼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옆에다가 두고 우선은 수봉이 엄청 많이 왔는데 으악. 일단 하나, 둘, 수봉도 귀여워. 셋, 우메야 이거 뭐야? 넷, 엄청 많은데? 다섯, 또 뭐야? 여섯, <laughs> 일곱, 그리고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세상에. 이렇게 소봉투까지 엄청 대량으로 왔는데요? 이 소봉투 진짜 제가 갖고 싶었던 건데. 일단은 이렇게 왔고요, 여러분들. 선물은 한 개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쪽지가 왔거든요. 쪽지를 한번 읽어주도록 할게요. 쪽지는 여기 왔는데 <laughs> 아로 언니한테 쪽지가 왔습니다. 어, 나만 보는 건가? 일단 저만 슬쩍 위에서 볼게요. 아니다, 아니다. <laughs> 토실. 얼. 민지님 진짜 항상 고생이 많아. 화이팅! 이렇게 하네요. 진짜 언니가 맨날 항상 고생이 많아 이러고 <laughs> 화이팅 하거든요. 진짜 너무 고마워 언니. <laughs> 그러면 한 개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렇게 소봉투가 왔네요. 진짜 이 소봉투는 다섯 세트가 왔는데 제가 몇 개는 사용하고 몇 개는 램박에다가 넣어주던가 덤으로 넣어주던가 선물로 넣어줄게요. 아로 언니 진짜 고마워. 그 다음에 한 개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런 봉투부터 한번 볼게요. 어머나, 여우냥 진짜 귀엽다. 아로 언니가 여우냥 팬이라고 했거든요. 진짜 엄청 귀여운데?
칼로 뜯어, 뜯어줄게요. 이렇게. 아, 여운양 팬이라고 했는데 진짜 완전 여운양 팬이네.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야호, 야호. 선물 후기가 진짜 요즘 들어 많이 올라가는데 선물 주시는 분이 많으셔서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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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왕. 이렇게 매미를 저한테 대량으로 받은 거를 오잉, 반띵을 해줘서 줬대요, 저한테. 이렇게 매미, 매미가 이만큼이 나왔는데? 잠깐 반띵을 해서 저한테 줬대요. 매미 물품들을 저한테. 아니, <laughs> 언니가 써야지 <laughs> 왜 나한테 주냐고. 어머나, 이거 제 거 물품이네요. 아니, 진짜 <laughs> 맨날 물품을 다 저한테 반띵을 해서 주더라고요. 진짜 이게 뭐, 우와! 진짜 귀엽다. 이 댕댕이 뭐야? 푸들 같은데? 나도, 나도 푸들 키우는데 대박. 일단 이렇게 다섯 세트가 또 왔고, 엄청 두꺼운데요, 여러분들? 이거 이십 장씩 들어가 있나? 겁나 두껍다. 진짜 두꺼워요. 어머나, 이것도 귀여운 아이. 이렇게. 이것도 다섯 세트 나왔네? 아니, 진짜. <laughs> 아니, 오늘은 도무송 파티네. <laughs> 저도 여러분들 이번에 신상 오는 거 또 아로니한테 보내야겠어요. 거의 맨날 선물 주고받고 하는데. 아, 이게 또 뭐야, 진짜. 헐, 매미다, 매미. <gasps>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매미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죠? 어머나, 이거 이렇게 놔주고. 헉, 진짜 매미가 엄청 대량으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매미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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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요거랑 요거랑, 아, 요건 옛날에 발주하신 건가 보다. 노란 색깔로 보니까. 요렇게 엄청 많이 왔는데? 엄청 많이 왔어. 어머나, 이거 뭐야? 헉, 완전 귀요미 귀요미한 아이들도 왔네? 저 민지님 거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laughs> 아로 언니한테 선물로 받다니. 뜯자, 뜯자. 뜯어져라, 뜯어져라. 이렇게. 아, 이거 랩핑지 너무 귀여운데? 이거 누구 거지? 출처가 누구 거지? 너무 귀여워요. 우와, 매미가, 매미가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저 매미, 매미 부자 됐습니다. <laughs> 며칠 전에는 떡메 부자 됐는데 이렇게. 어머나, 아, 다 다른 거네? 아, 똑같은 건가? 다 똑같은 거죠? 이렇게, 이렇게 다르고. 저 진짜 매미, 매미 부자 됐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아니, 잠깐만, 화면에 다 안 보이는데요? <laughs> 아, 진짜 너무 푸짐한데? 진짜 화면 더 높여주고 왔는데 아직도 수봉이 더 많이 남아있습니다. 아, 이것도 내 최차당. 이렇게. 모티 진짜 귀엽다. 와, 이거 랩핑지도 진짜 귀엽다. 저 요즘 이런 귀여운 랩핑지 너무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 요건 인스인데? 와, 인스 이거 다꾸하기 진짜 예쁘겠다. 요거 이렇게. 헐, 매미도 왜 이렇게 많이 보내줬대? 헐, 세상에, 나 매미 인스들도 이렇게나 보내줬습니다. 이렇게. 지금 인스들이 이만큼 왔고요. 아니, 진짜 이 언니는 저한테 주려고 램박을 사나? <laughs> 왜 이렇게 아니 많이 주는 거야 나한테. 아 진짜 내가 램박 산 줄 알겠어요 여러분들. <gasps> 이거 주사라 배지다. 이거 진짜 귀엽다. 헐, 요거는 내가 써야겠네. 대박. 아니 진짜 이 언니는 대체 얼마큼 사면 이렇게 받죠 여러분들? 근데 반띵을 줬대요. <laughs> 마지막 수봉입니다. 이거 떡메인가? 떡메? 아 인스인가? 뭐, 뭘지 궁금한데요. 아니 진짜 이 언니는 맨날 나한테 보내줘가지고. 와 떡메다 떡메. <gasps> 헐 이거 진짜 귀엽다. 헐 이거 진짜 귀엽다. <gasps> 세상에. 헐 떡메도 진짜 귀여워요 여러분들. 어떻게 이렇게 생기지? 아니 매미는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두 권까지. 아 또 떡메 부자 됐네. <laughs> 아 진짜 내 생각엔 아로 언니는 저를 주려고 램박을 사나봐요. 진짜 이렇게 맨날 푸짐하게 선물을 주고. 이게 진짜 몇 세트예요 여러분들. 이번엔 도무송 파티입니다. <laughs> 아 진짜 아로 언니한테 또 고맙고 진짜 아로 언니 내가 이번에 신상 나오면 진짜 <laughs> 선물 줄게. <laughs> 거절하지 말고 받아. <laughs> 진짜 아로 언니 너무 고마워. <laughs> 여러분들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